月13日金曜日、楽しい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進行のウォンミリョンです。
セラクトールです。
今日のタイトルは
育休入るのもうすぐじゃない？
육아휴직에 들어가는 것도 얼마 안 남았지? 先生、最近は日本でも韓国でも男性の育休取得率が上がっているそうですね。
そうみたいですね。ただ、女性の育休に比べると、やっぱり期間がすごく短いっていうことも多いみたいですし、やっぱり同僚に迷惑とか負担がかかるっていうことを懸念する人が多いみたいですよね。まあ、こういうのはまあ今後の課題なんですけれども、まあ、そういったことを議論できる、こう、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社会的な雰囲気になってきてるっていうのは、いいこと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昔はそれさえもできなかったっていうことですから、そうですか。요즘은요, 육아휴직에 관한 그런 관심도 굉장히 많아서 육아휴직을 하는 아빠, 엄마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육아휴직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어휘입니다.
育休に入る。
育休라고 하는 것이 육아휴직이거든요. 그래서 育休に入る라고 하면은 육아휴직에 들어가다.
引き継ぎ。
引き継ぎ 이거는 인계.
抜かりない。
抜かりない 빈틈이 없다.
手取り。
手取り라고 하는 것이 실수령액. 우리 왜 월급 같은 거 얘기할 때 실수령액이 얼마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때 手取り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시 마유미는 곧 육아휴직에 들어가는 직원의 업무 인수인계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今日の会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そういえば、松下くんが育休入るのもうすぐじゃない？引き継ぎは順調？
ほぼ終わったよ。彼が抜かりなく進めてくれたから。
さすが。でも、手塩にかけて進めた企画もあるでしょ？それは自分でやりきりたかっただろうな。
それは育休に入ってからもやりますってさ。
あ、そっか。産後パパ育休なら休みを分割できるのか。
日数に限りはあるけど、必要な日は働けるしね。こっちとしても助かるわ。
ここ数年でかなり取得率上がったよね。いいことだよ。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今年の4月から10割になったんだよね。松下くんにとっても良かったよね。
42ページ、表現ノート。手塩にかける。
手塩にかける 이것은요, 몸소 정성을 다해 돌보거나 또는 키우는 것을 이룹니다. 정성을 다하다 또는 심혈을 기울이다라는 건데요. 手塩にかける手塩 무슨 뭐 소금 같기도 하고 이게 왜 정성을 다하다가 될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요, 이 手塩라고 하는 것은요, 소금을 조금 담은 작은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식탁 같은데 手塩皿라고 하는 거를 조금 담은 그렇게 소금을 담은 거를 놔두고 각자가 자기의 입맛에 맞게 간을 해서 먹습니다. 예전에 거기에서부터 이 手塩にかけるにかける는 무엇을 직접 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접 소금을 넣어서 간을 맞춰 먹는다. 이런 말에서 유래하여서 몸소 정성을 다해서 돌보거나 키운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手塩にかけて育てた我が子が巣立っていくことを想像するだけで泣けるわ。
巣立つ라고 하는 것은요, 둥지를 떠난다, 즉 독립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手塩にかけて育てた我が子 아주 정성껏 키운 내 자식이 巣立っていくことを想像するだけで 독립해 나가는 걸 상상만 해도 泣けるわ 눈물이 나.
ちょっと、この子まだ1歳にもなってないんだよ。気が早いって。
아, 잠깐만. この子まだ1歳にもなってないんだよ. 이 아이 아직 한 살도 안 됐거든. 気が早いって 아직 너무 성급해. 자, 手塩にかける 정성을 다하다, 심혈을 기울이다. 이거요. に를 자꾸만 手塩をかける처럼 무엇을 다하다 해서 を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手塩をかける가 아니라 手塩にかける라고 に 조사를 쓴다는 것도 유의해서 기억해 두시고
何々切る。
동사 ます가 붙는 꼴에 切る를 붙이면은 끝까지 뭔가를 하거나 충분히 하는 모양 또는 단호하게 행동하는 것을 이룹니다. 끝까지 뭐뭐하다, 완전히 뭐뭐하다, 딱 잘라 뭐뭐한다 이런 뜻입니다.
どうしよう、こんなにたくさん食べきれないよ。
어떡하지? 이렇게 많이는 食べきれないよ. 다 못 먹겠어.
余ったのを持ち帰れるか聞いてみよっか。
余る 남다. 余ったの 남은 거 持ち帰れるか持ち帰る 가져가다 그래서 포장해서 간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남은 거 포장해 갈 수 있는지 물어볼까? 자, 오늘의 대화 보시죠.
そういえば、松下くんが育休入るのもうすぐじゃない？引き継ぎは順調？
아, 그러고 보니 마츠시타 씨가 育休入るの 육아휴직에 들어가는 것도 もうすぐじゃない? 얼마 안 남았지? 引き継ぎは順調?引き継ぎ 인계, 즉 인수인계는 잘 되고 있어?
ほぼ終わったよ。
어, 거의 끝났어.
彼が抜かりなく進めてくれたから。
抜かりない 빈틈없다. 抜かりなく進めてくれた. 그가 빈틈없이 잘 진행해줘서 말이지.
さすが。でも、手塩にかけて進めた企画もあるでしょ？
역시. 아, 그래도 手塩にかけて 본인이 직접 심혈을 기울여서 진행한 기획도 있잖아.
それは自分でやりきりたかっただろうな。
やりきる 끝까지 하다. 그러니까 그런 건 직접 끝까지 하다, 즉 마무리하고 싶었을 텐데.
それは育休に入ってからもやりますってさ。
아, 그건 육아휴직 들어간 후에도 계속 하겠대.
あ、そっか。産後パパ育休なら休みを分割できるのか。
산고 파파 育休라고 하는 것은요, 배우자가 출산을 한 후에 남자, 즉 아빠가 육아휴직을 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산후 아빠 육아휴직이면은 休みを分割できるのか 휴가를 쪼개서 쓸 수 있는 거구나. 分割 분할한다. 쪼개서 쓴다라는 거죠.
日数に限りはあるけど、必要な日は働けるしね。
日数に限りはある 일수에는 제한이 있지만 必要な日は 필요한 날에는 일할 수 있으니까.
こっちとしても助かるわ。
아, こっち 우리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고.
ここ数年でかなり取得率上がったよね。いいことだよ。
取得率 하면 취득률이잖아요. 뭔가를 취득하는 비율. 즉 이거는 육아휴직을 쓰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즉 최근 몇 년 사이에 取得率が上がったよね. 육아휴직 사용률이 꽤 올랐지? 아, 좋은 현상이야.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10割라고 하는 것은 100%를 말합니다. 手取り10割라고 하는 것은 실수령액이 100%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산후 아빠 육휴 중으로 だけだけど 하는 거니까 한정되기는 해도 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 실수령액이 100%가 돼서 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앞으로는 더 늘어날 것 같아.
今年の4月から10割になったんだよね。松下くんにとっても良かったよね。
올 4월부터 100%가 된 거지? 마츠시타 씨한테도 よかったよね. 잘 된 일이네. 4월부터요. 그러니까 이 진짜 산후 아빠 育休일 때 手取り10割 그러니까 실수령이 100% 이렇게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意味を考えながらもう一度よく聞いてください。
そういえば、松下くんが育休入るのもうすぐじゃない？引き継ぎは順調？
ほぼ終わったよ。彼が抜かりなく進めてくれたから。
さすが。でも、手塩にかけて進めた企画もあるでしょ？それは自分でやりきりたかっただろうな。
それは育休に入ってからもやりますってさ。
あ、そっか。産後パパ育休なら休みを分割できるのか。
日数に限りはあるけど、必要な日は働けるしね。こっちとしても助かるわ。
ここ数年でかなり取得率上がったよね。いいことだよ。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今年の4月から10割になったんだよね。松下くんにとっても良かったよね。
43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오늘의 문형 입에 붙이기는 切る입니다.
この問題は難しくて解ききれなかったよ。
이 문제는 難しくて 어려워서 解ききれなかった解ききる 하면은 끝까지 다 풀다. 解ききれる 풀 수 있다. 解ききれなかった 풀 수 없었다, 풀지 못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解ききれなかったよ 끝까지 풀지 못했어.
その小説すごく面白くて一気に読み切っちゃった。
読み切る 하면 끝까지 다 읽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 소설 すごく面白くて 너무 재미있어서 一気に読み切っちゃった 단숨에 다 읽어버렸어.
荷物が多すぎて持ちきれないから手伝ってくれない？
荷物が多すぎて 짐이 너무 많아서 持ちきれない持ちきる 다 들다 持ちきれない 다 들 수 없다. 그러니까 持ちきれないから 다 들 수 없는데 手伝ってくれない 도와줄래? 자, 이렇게요. 동사 ます가 붙는 꼴에 きる를 붙이면은 완전히 다 뭐뭐 하다 끝까지 한다 또는 딱 잘라 말하다. 言い切る 같은 경우가 딱 잘라 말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 호흡 챌린지 볼까요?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
산후 아빠 육아 휴직 중 だけど에서 だけだけど 이렇게 하면 한정되기는 하지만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
手取り10割 실수령액이 100%가 됐어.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 실수령액이 100%가 돼서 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 앞으로는 더 늘어날 것 같아. 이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 같다라고 하는 건데 뭐 간단히 쉽게 말해서 실수령액이 100%가 됐다 하지만 사실은 조금 더 따져보면 이것저것 조건을 충족시켜야만 이 手取り10割 실수령액이 100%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자, 한호흡 챌린지 도전해 볼까요?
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産後パパ育休中だけだけど、手取り10割になったから、今後はより上がるだろうな。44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뺄 발입니다. 탁월함, 출중함, 抜群.
抜群。彼女のセンスは抜群で、どんな服でもおしゃれに着こなします。
着こなす라는 것은 옷을 잘 소화하다, 세련되게 잘 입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彼女のセンスは抜群で 그녀의 센스는 탁월해서 どんな服でも 어떤 옷이든 おしゃれに着こなします. 아주 멋지게 소화해요. 발탁이라고 할 때는 조금 전에 탁월함, 출중함 이때는 抜群, 抜라고 읽었는데 발탁할 때는 抜擢.
抜擢。長年の努力が認められ、ついにその役職に抜擢されました。
役職라고 하는 것은 직책, 지위 또는 뭐 관리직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의 長年の努力が認められ 오랜 노력을 인정받아서 ついにその役職に抜擢されました. 마침내 그 직책에 발탁되었습니다. 자, 부실공사라고 할 때는요.
手抜き工事。
물론 이 발자를요, 抜く라고 하면 빼다 뜻이 됩니다. 거기에 手抜き工事 하면은요, 손을 좀 뺐다 해서 뭔가 하는 거를 뺀 거잖아요. 부실공사를 手抜き工事라고 하는데
手抜き工事が原因で家の壁に大きな亀裂が入ってしまった。
手抜き工事が原因で 부실공사가 원인으로, 즉 부실공사로 인해서 집 壁 벽에 亀裂が入ってしまった. 亀裂が入る 균열이 생기고 말았다 라는 뜻입니다.
ちょっと一息、産後パパ育休。
産後パパ育休と育休は、どちらも育児を支援する制度ですが、取得できる期間や目的が異なります。産後パパ育休は、主に男性が出産直後の配偶者とともに育児に取り組みやすくするための育休制度です。子供の出生後8週間の間に最大4週間の休業を2回に分けて取得できるのが大きな特徴です。一方、育休はより長期的に育児に専念できる制度で、男女問わず利用できます。
産後パパ育休。
산후 아빠 육아 휴직.
産後パパ育休と育休はどちらも育児を支援する制度ですが、
산후 아빠 육아휴직과 육아휴직은 どちらも 모두 육아를 지원하는 제도이지만
取得できる期間や目的が異なります。
取得できる 취득할 수 있다. 즉 이용할 수 있는 기간과 목적이 異なります 다릅니다.
産後パパ育休は主に男性が出産直後の配偶者とともに
산후 아빠 육아휴직은 주로 남성이 出産直後の配偶者とともに 출산 직후 배우자와 함께
育児に取り組みやすくするための育休制度です。
取り組む 열심히 하다, 取り組みやすい 하면은 열심히 하기 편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아에 열중할 수 있도록 마련된 육아휴직 제도입니다.
子供の出生後8週間の間に
자, 出生 출생을 말하는데요. 子供の出生後 자녀 출생 후 8주 이내에
最大4週間の休業を2回に分けて取得できるのが大きな特徴です。
자, 최대 4주간의 휴직을 2回に分けて取得できる 두 번에 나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一方、育休はより長期的に育児に専念できる制度で、
한편 육아휴직이라고 하는 것은 より長期的に 보다 장기적으로 육아에 전념할 수 있는 제도로
男女問わず利用できます。
男女問わず何々問わず 하면은 뭐뭐를 불문하고, 즉 남녀를 불문하고, 그러니까 성별 구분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아휴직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장기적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산후 아빠 육아휴직이라고 하는 것은 출생 후 8주 이내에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